우리나라의 불법 체류자가 이십일만 명가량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. 이들 상당수가 건설 현장에 몰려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데 세종시도 그 가운데 한 곳입니다.
위험천만했던 세종시 불법 체류자 단속 현장을 조명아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.
출입국관리소 직원들이 식당으로 들어와 문을 모두 잠급니다. 밥을 먹고 있는 인부들에게 다가가 수갑을 채웁니다. 한 명이 저항하자 격한 몸싸움이 벌어집니다. 지난 팔 일 세종시의 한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외국인 불법 체류자 열아홉 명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. 체포 과정에서 식탁과 의자가 넘어지는 등 식당 내부는 난장판이 됐습니다.
무릎으로 사람을 가격하고 때리고 테이블이 다 그냥 뒤집어지고 영업에 큰 지장을 받았습니다.
국내에 불법 체류 중인 외국인은 이천십일 년 십칠만 명에서 지난해 이십일만 명으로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. 이들은 주로 건설업 등 내국인이 꺼리는 이른바 쓰리디 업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. 건설붐이 일고 있는 세종시에서는 공사 규모에 관계없이 외국인 불법 체류자들이 상당수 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외국 사람들 없으면 돌아가질 않아, 현장에.
이, 이 일을 못 하는 거예요.
건설 못해.
여기도 지금 한 사백 명 중에 삼백 명 이상은 다 중국인들이에요.
그래야 기능.
전문가들은 불법 체류자 세 명 중 한 명은 관광을 빙자해 국내에 들어오는 만큼 철저한 입국 관리가 우선이라고 지적합니다. 동시에 불법 체류를 양산하는 현행 제도도 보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.
사업주의 허락을 받지 않고 사업장을 옮기게 되거나 삼 개월 이내에 새로운 사업장을 구하지 못하면 미등록 체류를 하게 됩니다.
이와 함께 최근 불법 체류자들의 범죄가 갈수록 흉포화되고 조직화되고 있는 만큼 단속 인력 확대 등 불법 체류 단속의 효율성을 높일 대책이 시급합니다. 엠비씨 뉴스 조명아입니다.